피쉬테일, 물고기, 꼬리, 물고기, 꼬리, 탁, 물고기, 꼬리, 물고기, 꼬리, 골반 가고 무게 다 싣고 틀어서 가고 다 싣고 틀어서 가고 무게 다 싣고 가고 가고. 이거 어려우면은 처음에 시작 쭉 뻗어. 디뎠지? 틀어 쭉 틀어 쭉 틀어 쭉. 좀 연결해. 밸런스가 잡히면은 쭉 쭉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 끝까지 가는 끝까지 가서 더 이상 안 갈 때 틀어. 상체는 최대한 정면으로 보고 하체만 틀리게. 피쉬테일. 그리고 십일자, 발을 십일자 딱 뒤꿈치 들고 앞꿈치로만, 뒤꿈치에 지탱하고 앞으로만 타, 타, 타. 이거 쉽지? 그럼 이제 무게중심 앞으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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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뒤꿈치로만, 뒤꿈치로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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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요거 쉽겠지? 요거 쉽잖아. 타, 타, 십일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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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십일자 앞꿈치, 앞꿈치 네 포인트 다 써야 돼. 앞꿈치, 앞꿈치, 뒤꿈치 다, 다 써야 돼. 자, 십일자 처음에는 양쪽에 무게가 있고 오른발, 오른발에는 앞꿈치, 왼발에 왼발 무게 중심일 때는 왼발의 뒤꿈치 벌려. 다시 십일자로 모아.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발에 무게 실리는 발이 뒤꿈치, 안 실리는 거는 뒤꿈치만 들면, 아, 뒤꿈치만 들면 되고, 무게 실리는 거는 무게 뒤꿈치에 실리고 앞꿈치로 벌리고 십일자 벌리고 십일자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돌아오고 벌리고 인사처럼 핵인사처럼 벌려 돌아오고. 이걸 가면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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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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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래 돼, 요래, 요래, 요래. 자세를 낮추면은 요렇게 제임스 브라운 스타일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또 뭐 있노? 제자리 하는 거. 그리고 어, 요렇게 요걸 음악에.
Twenty souls have gone home to meet their God. Twenty souls have gone home, home to meet their God. From that fiery red, they've gone home to meet their God.
They were trapped behind a locked door, a locked door of a motor cage. Trapped behind a locked door, a locked door of a motor cage. They burned to a frazzle, Lord, while that hellfire raged. It's mighty cold outside. The north wind, north wind moaned and cried. Mighty cold outside.